야, 이거는 뭐가 되게 복잡하다. 그치? 그런데 글을 읽기 싫어하는 친구들한테는 어려운 문제. 글을 잘 읽기만 하면 아주 쉬운 문제. 진짜 그런지 보자. 미래하고 지수하고 주사위로 탈출 게임을 합니다. 주사위를 두 번 던져서 나온 눈의 합이 상대방보다 더 크면 먼저 탈출할 수 있습니다. 주사위 두 번 던져서 눈의 합이 더 큰 사람이 이긴다는 뜻 같은데, 미래는 오하고 사를 던졌습니다. 여기 오가 있고 여기 사가 있네. 지수는 첫 번째에 육을 던졌습니다. 지수가 두 번째에 어떤 주사위가 나와야 먼저 탈출할 수 있을까요? 아빠가 문제를 바꿔볼게. 미래는 오하고 사를 더했습니다. 지수는 육에 어떤 수를 더해야 미래보다 더 큰 수를 만들 수 있을까요? 이 문제네. 오 더하기 사는 얼마야? 구. 육 더하기 얼마가 되어야 지수가 더 큰 수를 만들 수 있을까? 육 더하기 이면 팔이잖아. 안 돼. 육 더하기 삼이면 구잖아. 똑같으니까 안 돼. 육 더하기 사면 십이잖아. 이겼네. 이렇게 덧셈 세 개만 해보니까 답이 나오는구나. 어때? 읽어보니까 생각보다는 더 쉬운 문제였어? 어려운 문제였어?